안녕하십니까, 박가네농장 주말농부입니다. 이번 영상은 딸이 농장에 오랜만에 방문을 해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오늘 하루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리는 여기 저번에 설치한 화로난로 요 위에다가 석화, 그 다음에 조개 같은 경우를 구워서 일단 먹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불도 여기다가 한번 지펴서 화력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시험 삼아서 오늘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이, 좋아라.
자, 먹어보세요.
제주도에서만 자라던 한국의 토종 이스트 코리아라는 새로운 한국을 갖게 됐고요. 지속적으로 개량이 됩니다. 예측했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TVN
이렇게 노릇하게 익으니까 상당히 고소하고 맛있네요.
떡도. 안 추워요? 괜찮아요?
딱 좋아.
여보, 은행도 하나 드셔요. 자.
지금이 딱
아.
석화하고 이 조개가, 가리비가 맛있게 익는 그런 식이네요.
여보, 나 가리비 하나 먹을 수 있어요?
가리비 하나 줘?
네.
자요. 그 국물, 이거 짠 국물이다.
잠깐만요.
그거 여기다 놔야 되겠다. 자,
Thank you.
맛평가를 해보세요.
Good, good.
아, 근데 조금만 더 익혀주세요.
좀 짜. 자, 그러면 이걸로 석화 이거 제대로 먹나.
맛있어.
어떤 맛인가 한번 보세요. 그거 잘 안 떨어지면 덜 익은 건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자.
맛있어요.
야, 이건 조개구이 하는 아주 최적화된 난로 같아. 조개구이에.
맛있다.
맛있어?
라면 익었니?
이것도
주전자 그런 게 아니라서 확 부어줘. 미안해.
가리비가 달다.
가리비가 설탕 넣나?
응, 가리비가 맛이 달아. 신기하네.
그래서 뜨거운 물 부었는데도 날씨가 차니까 식어서 이거 없이 그냥 먹어도 돼.
어?
안 뜨거워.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서 식어버렸어.
이렇게 노릇하게,
응?
석화는 노릇하게 이렇게 익어야 되네. 너무 고소하다. 다 먹어가네. 다음에 가래떡을 구워 먹겠습니다.
김치 줄까? 김치 넣어서 먹을래? 너무 맛있다.
이 정도 많이 먹었다.
여보, 잘 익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훨씬 맛있어. 지금 이제 제대로 익기 시작해.
짠!
어우, 거의 다 먹었습니다.
여기서 뭐 찾아?
석화는 다 먹고 가리비
뭐 하게?
조금 남았습니다. 4인 가족은 이렇게 적당한 위에다 다 고르게 피고 나서 이렇게 딱 먹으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봐요. 아우, 커피가 끝내준다. 진짜 이게 맛있는데 쇼! 10만 원 없으면 끝내주겠다.
맛있게 먹네.